저 사람이 무슨 지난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잘 살렸던 대통령인 것 마냥, 그동안 열심히 나라를 위했던 사람인 것 마냥 순진한 척 코스플레이를 하고 있으니까 다들 속고 자빠졌노. 어, 이 사람들아, 저 인간은 악마야. 저 순진한 척 웃는 얼굴에 속지 좀 말란 말이야. 나라를 박살낸 악마한테 무슨 놈의 동정심이야. 그동안 대한민국의 모든 대통령들은 다 공과가 있어도 저 인간은 아니야. 저 인간한테는 순수 오직 백 퍼센트 과만 있어. 유일한 공이라면 다시는 저런 공산주의자 대통령을 당선시켜서는 안 된다는 이 교훈을 역사에 새겼다는 거. 딱 이거밖에 없어. 지금 대한민국에는 두 종류의 인간들이 있다. 일. 문씨가 불쌍해 보이거나 동정심이 드는 개돼지 공산주의 인민. 이. 문씨가 악마로 보이고 빨리 빵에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지극히 평범한 자유시장 세계인. 조금이라도 일본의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북한에서 김정은 앞에서 꽃다발 들고 방방 뛰는 인민들이랑 아주 똑같은 사고회로를 가진 사람들이라고 봐야 돼. 어떻게 똑같은 디엔에이를 가진 사람들이 자기는 북한 사람들이랑은 다르다고 왜 자꾸 줄을 쫙쫙 긋고 있는지. 공산주의 악마가 오 년 동안 나라 돈으로 호의호식하면서 저 악행을 벌이다가 퇴임한 걸 이걸 추앙하는 주제에 주제 파악도 못하고 진짜. 저 문씨를 비롯해서 그동안 공산주의 악마에 부역했던 인간들을 모두 다 청산해야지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 대한민국 건국 이래 최악의 대통령. 이 인간의 악행은 두 가지로 정리될 수 있어. 첫 번째는 본인의 공산주의자 마인드에서 튀어나오는 공산 독재 악행. 두 번째는 주변 친위대한테 둘러싸여서 저 꽉 막혀서 전능한 두뇌에서 튀어나오는 무능 악행. 대통령이 머리가 나쁘면 그것도 중죄거든. 근데 저 인간은 머리가 나쁜데 무려 성품까지 더러워. 정말 최악의 인간이 아닐 수가 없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저 문씨의 착한 척하는 가면을 벗기고 그 뒤에 숨어있는 공산주의 악령과 저 빙시 같은 빡대가리를 대한민국 역사에 깊게 새겨야 돼. 오 년 내내 거짓말로 국민들 선동하고 편갈라서 싸우게 한 다음에 집단주의 여론죽창 만들어서 쳐내고 완전 공산주의 친위대인 대깨문 개돼지들 거느린 팬덤 정치. 이거를 지금 시대에 못 끝내면 다시 이런 끔찍한 역사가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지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 문씨 오 년 동안 가장 명심해야 할 팩트는 이 인간이 경제를 박살냈다는 거야. 문재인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은 모든 성장 동력을 다 잃어버렸다. 그가 오이시디 뭐니 잘나가니 제시했던 자료들은 다 개뻥이었다. 봐봐, 문재인 집권 전까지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던 삼성은 이재용 감옥 들락날락하고 노조 만들어지고 계속 성장과 역행하면서 이제는 대만 티에스엠씨한테 완전히 추월당하고 성장성을 많이 잃어버린 채 앞으로의 전망도 눈이 캄캄해져 있는 상태야. 뭐? 그게 다 코로나 때문이었다고? 똥 싸네. 그럼 대만은 뭔데? 대만은 오히려 중요한 시기에 철저한 반중 지도자가 나오고 거기에다 한국의 문씨가 집권하는 천운까지 따르면서 이제는 오 년 전만 해도 칠천 불 이상 차이 나던 한국과의 일 인당 지디피 격차도 다 극복하고 역전을 해버렸어. 똑같은 코로나 상황에서도 대만은 방역 대처도 훨씬 더 잘했고 얼어 죽을 T 방역 이런 거 내세우면서 국민들을 찍어 누르지도 않았어. 아니 진짜 K 방역 씨.
진짜. 그거 다 구라지. 야, 우리 솔직해보자. 세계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의 K방역이라는 걸 알아주냐? 아니 그러려면 국산 백신이 뭐 해외 어디 수출이라도 되던지, 그거 맞고 막 사람들이 코로나를 막 낫던지, 아니 뭐가 있어야지 K방역이지. 제발 좀 이제는 정신을 차리라고. 한국은 저 인간 임기 막판까지 확진자가 육십만 명이 나오던 나라였어. 아니 속을 걸 속아야지. 대만은 반중 지도자 차이잉원과 티에스엠씨라는 기업의 콜라보로 아주 바람직한 정경 유착이 이루어지면서 문씨 오 년 동안 급격하게 성장했고 대만 사람들의 삶도 업그레이드 시켰어. 그동안 우리는 문씨가 꾹꾹 눌러주는 바람에 이건 마치 앞서서 뛰던 토끼한테 어마어마하게 무거운 문래주머니가 뒤집어 씌워진 꼴. 저 문씨 때문에 평생 기업의 기역자도 모르는 다 운동권 저 전과자들이 청와대에 줄줄이 다 침투하고 국가 요직의 자리 다 차지하고 공산주의 정책 존나게 잡아돌리는 바람에 나라 다 씹창남. 국가 운영의 전문가들을 다 두들겨 패고 다 이념에 선동당한 집단들을 쪽수 많다고 위대한 것처럼 내세우면서 이 집단 여론으로 경제를 운영하니 경제가 잘 될 리가 있나? 그러면서 존나 근본 없는 저 소득 주도 성장이란 대국민 사기극을 펼치면서 일 차로 자영업이랑 중소기업들 다 작살내 놓더니 이 차로는 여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 방역 탄압을 찍어 누르면서 나라 돈 존나게 쓸데없는 데다가 다 거덜내버리고 자영업자 지원도 똑바로 안 해주고 줄줄이 자살로 다 내몬 인간. 그러는 동안 부동산은 진짜 씨. 저 끝까지 잘했다고 하는 거 봐. 오 년 내내 본인은 부동산 가격 하나는 진짜 잘 잡는다고 개구라치고 국민 대화인지 거짓 사기극 쇼인지 팬클럽들 모아놓고 주작 소통할 때도 아니 지금 집값 꺾이고 있는 거 안 보여요? 그냥 거짓말만 쭉 하다가 꺼지는 동안 내 집도 팔억대에서 이십사억 원이 됐어. 그리고 절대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건 저 인간이 일자리들을 다 박살냈다는 거야. 그야말로 나라 돈을 쫙쫙 뿌려서 노인층 단기 알바 같은 거, 조끼 입고 서 있기만 해도 돈 주는 세금 알바, 일자리 같지도 않은 일자리만 잔뜩 늘린 다음에 이걸 일자리 통계에다 포함시켜서 이거 뭐라고? 일자리 개선됐다고 또 거짓말만 늘어놓는 인간. 그 와중에 고용주랑 알바생들, 직원들 다 갈라치기 해놔서 이제는 일자리 시장에도 불신만 팽배하고 고용은 더 위축됐고 피고용인들은 뻑하면 고용노동부 찾아가서 신고하고 고소하고 소송하고 사장이랑 싸우게 만들고, 이 와중에 최저임금은 천정부지로 올려놔서 저숙련 일자리들 다 박살내놓고 그야말로 지금 상황은 역대 최악이야. 그러면서 물가 개떡상. 이제는 만 원 안 주면 밥도 못 먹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물가 최고로 많이 올랐어. 한때 반짝하던 수출 호조 갖고 대한민국 잘 산다고 큰소리 뻥뻥 쳤는데 그것도 임기 말에 다 무역 수치 적자로 다 돌아섰어. 그래도 좋다고 희희낙락. 저게 인간이가. 그저 옆에서 알랑방구 끼는 정치질 운동권 보좌관들한테 뺑뺑 둘러싸여서 본인이 뭐를 잘못했는지에 대한 인식 자체가 없어. 국가 채무는 말해 뭐하노. 국가 책임 채무 이천백구십팔 조 중에 역대 최다인 사백십팔 조가 문재인 정권에서 늘어났어. 돈을 저렇게 선심성으로 마구 뿌려대니까 당연히 채무는 늘어나고 물가는 떡상하고 국가의 고가는 텅텅 비어가는 거지. 저 박원순이 마냥 건설 인프라 사업을 이상할 정도로 혐오하면서 나라에 진행되던 인프라 사업도 다 흐지부지 돈만 날리고 국가는 엉망이 되고, 그러면서 수도 서울은 성추행으로 자살한 박원순과 함께 개발 다 틀어막고 다 쇠퇴하고 흉물만 잔뜩 남은 도시가 돼서 세계적으로 창피해졌어. 세계적인 투자 매력 지수에서도 아시아 주요 국가 중에 꼴찌가 한국. 각종 사회 지표, 경제 지표 다 개박살. 그랬더니 통계청장을 경질해버리는 공산주의 독재자 악마 같은 짓도 함. 그러면서 모든 안 좋은 것에 대해서는 본인 임기가 끝날 때까지 이명박근혜 탓만 죽어라고 했고, 실제로 집값이 너무 올라버리니까 잠시 사과하는 척은 하다가 그것도 퇴임 마지막에 손석희 앉혀놓고 대한민국이 오이시디 부동산 상승률 중에서는 제일 낮다, 이런 개소리를 하면서 인간이 아닌 모습을 우리가 모두 재확인했지. 지난 오 년 동안 국민들의 세부담은 그야말로 어이없을 정도로 늘어나서 역대 정부 중에서 가장 많은 세금 착취를 했고, 하루가 다르게 세법을 계속 바꿔대면서 조여대니까 세금 전문가들도 지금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끝없이 다 헷갈리게 만들어버리고, 아마 본인도 모를 거야. 지금 세금이 어떻게 되죠? 몰라. 이거에 의해 수많은 국민들의 삶이 박살이 나고 인생이 참담하게 곤란해지고, 이제 강남은 맘대로 이사도 못 가고 허가를 받아야 집을 구매할 수 있는 동네가 됐고, 토지 공개념스러운 공산주의 정책도 마구 도입돼서 이대로 이재명이 당선됐으면 정말 거주 이전의 자유도 없어질 뻔했어. 임기 내내는 오로지 북한 감싸기에만 몰두했지. 그러는 동안 외교는 파탄이 났고 한미동맹은 다 흔들렸고 트럼프한테도 인간 취급도 못 받고, 아니 미국 상무부에서 한국에 직접 인원들을 파견해가지고 국내 은행들 탈탈 털어서 북한에 돈 갖다 줬는지 안 갖다 줬는지 감시도 했다고 해. 민주당인 바이든 행정부조차 문재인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한국에 오지 않았잖아. 이제 윤석열이 되니까 바로 한국에 와. 아니 바이든도 아는 거야. 바제양이라고 놀려서 미안합니다. 그리고 일본과의 관계는 뭐 말할 것도 없지. 그야말로 역대 최악의 관계로 만들어버렸어. 일본 총리한테 온갖 외교적 결례를 다 저지르고 반일을 미친 듯이 정치에 이용하고, 그래서 문재인이 여기에 파견한 주일대사는 일 년 동안 아예 일본 관가에 출입금지를 당하는 개망신을 당했고, 이제 윤 대통령이 당선되니까 일본 정가에도 좀 화색이 돌면서 바로 총리 친서 들고 우리나라로 날라와서 한일 관계가 급격하게 복원되고 있어. 지금 바로 김포 하네다 뚫리기 일보 직전이고, 오늘 밤부터는 한국으로부터의 입국자에 대해서는 격리와 피씨알 검사가 모두 면제돼. 문재인이 다시는 일본한테 지지 않겠다고 도저히 외교적으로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떠드는 바람에 수많은 회사들이 일본산 원재료를 확보하지 못해서 큰 곤란을 겪었고, 일본에 사는 재일동포들도 어마어마하게 힘든 일들을 겪었어. 근데 이걸 뭐 소부장을 다 독립했다고, 이제 우리나라 막 자립했다고, 아니 도대체 자립을 왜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본인은 중국 공산당이 롤모델이면서도 중국한테도 북한한테도 철저히 무시당하고, 관심 없다는 중국한테 찾아가서 혼밥하고, 한국 기자들은 중국한테 폭행이나 당하고, 근데 찍소리도 못하고 임기 내내 미세먼지는 계속 날라오고 중국한테 끝없이 폐악질 당하고, 이 와중에 북한한테도 열심히 퍼주다가 쌍욕 듣고 연락사무소 다 폭파당했는데 그게 뭐 어때서요? 지난 오 년 동안 행복했잖아요. 미친 새끼 진짜. 과거에 외교를 망친 걸로 유명했던 노무현을 가뿐하게 뛰어넘어서 역대 최악의 외교로, 아 이제는 감비아 동맹밖에 없냐는 소리나 들으면서 국제 어느 무대에 가서도 혼자 서성이고 잘 어울리지도 못하고 망신의 망신의 연속.
주요 방문 국가들은 주로 다 공산국가들, 제삼 세계 국가들. 그나마 프랑스의 네이버 같은 민간기업이 노력한 덕분에 겨우 프랑스 가서 밥 한 끼 얻어먹고 온 게 전부. 모자라고 뻔뻔스럽고 좀스럽기 이를 데 없는 그 더러운 천성은 이 가족에도 그대로 적용돼. 애비가 대통령인데 태국으로 이민 갔다가 청와대 와서 빌붙어 살던 딸내미, 그리고 정부 지원금 따박따박 받아먹으면서 국민들이랑 키배다 뜨던 그 폐악질하던 아들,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라고 그 돈의 출처를 알 수 없는 온갖 명품으로 다 도배를 하고 코로나 시국에 혼자 막 좋은데 해외여행은 다 다니던 그 그 못 같은 마누라. 도대체 이들 가족한테 인간으로서의 수치심이라는 게 존재하는지. 지 맘에 안 들면 국민들 고소하고 그냥 특정 집단으로 매도하고 종교단체 공격하고 그러면서 자신은 계속 자화자찬하는 공산주의 독재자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모든 사고방식이 자유민주주의 국민이 아닌 공산주의자의 가치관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언제나 중국, 북한 같은 공산주의 국가가 최우선이었고 공산주의 이념적 동지들을 챙기는 데만 전념했던, 그래서 자기 편들한테는 아직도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간첩 수준의 인간을 국정원장으로 앉히는, 탈원전 운동가를 원전 관련 기관 기관장으로 앉히는, 국가의 백 년 대계를 확실하게 작살내고 퇴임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차기 대통령을 마구 헐뜯고 어제는 윤석열의 반지성 드립까지 차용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그 옹졸한 소갈딱지를 그대로 국민들한테 보여줌. 그러면서 공산주의자답게 법 위에 군림했고 자신과 동지들을 향한 수사들을 다 무마시켰으며 그 결과가 자기한테 억압받던 검찰총장이 갑자기 대통령이 돼버리는 기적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역대 최초로 그것도 탄핵의 바람을 업고 압도적으로 당선된 인간이 오 년 만에 정권을 다 잃어버리는 그 본인들 세력한테는 대참사가 일어났고, 그래서 본인 감옥에 가기 싫다고 검찰 수사권을 마지막에 막 다 박탈시키는 그 공산주의 국가들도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이 해외 토픽에 나올 폐악질을 감행하면서 끝까지 더럽게 임기를 마친 인간. 보통은 지도자로서는 훌륭하지만 성격이 나빠서 인간으로서는 아쉬운 인간이 있고, 사람은 참 좋지만 지도자로서는 아쉬운 인간이 있는 거야. 근데 문재인은 인간으로서도 지도자로서도 이건 뭐 모든 게 다 최악의 인간으로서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낳은 비극의 정점에 있는 인물이야. 이런 인간이 미디어들 다 동원해서 전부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추앙하게 하고, 친구였던 노무현의 죽음도 지금도 이용해 먹고 있고, 어떻게 이렇게 최악인 인간이 있을 수 있는지, 이 인간이 얼마나 나쁜 인간이고 얼마나 무능한 인간이고 얼마나 좀스러운 인간인지 이번에 국민들이 정말 뼈저리게 느꼈으면 좋겠어. 다시는 이런 인간이 집권해서는 안 되겠다. 앞으로 윤석열 정부가 잘못하는 거는 대부분 전임 정부가 싸질러 놓은 똥 때문일 거야. 지금은 박정희가 대통령이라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대한민국은 많이 병들어 있어. 지금 윤석열 정부가 출범했다고 해서 마냥 기뻐할 수가 없네. 우리 제발 이제 속지 말자.